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텔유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텔유 디자이너 지아입니다. 얼마 전 워커힐 호텔에서 진행되는 빛의 시어터 달리 앤 가우디전에 다녀왔는데요. 예전부터 가고 싶었는데 도저히 시간이 안 나서 미루고 미루다가 곧 전시가 마감된다는 소식에 다녀왔습니다. 이번에 갔었던 빛의 시어터전은 이전에 다른 영상 미디어 전시처럼 굉장히 웅장한 느낌이었는데요. 달리의 초현실주의가 더 극대화돼서 사실적으로 들어온 느낌이었어요. 그러면 우리가 살바도르 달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고 이러한 내용들을 살펴보면서 그림을 보는 재미를 높여보도록 할게요. 이해할 수 없는 그림, 말도 안 되는 낯설음. 초현실주의 그림을 볼 때 우리는 꽤나 당혹스럽습니다. 이 그림을 한번 보세요. 많이 익숙하시죠? 예전에 교과서에서 봤었던 달리의 그림입니다. 도대체 왜 이런 그림을 그리는 걸까요? 살바도르 달리의 기억의 지속. 달리는 이 그림을 그릴 때 까망베르 치즈가 녹아내리는 모습을 떠올려 그렸다고 합니다. 시계를 보시면 까망베르 치즈가 연상이 되시나요? 까망베르 치즈가 녹아내리는 모습을 떠올려 그렸다는 흘러내리는 시계. 해변가에 우뚝 솟아있는 바위, 네모반듯하게 놓여있는 흙더미와 그 위에 붉은 회중시계가 놓여 있습니다. 붉은 회중시계 위에는 개미떼들이 우글거리고 있고요. 그 옆에 흐물거리는 시계 위에는 파리가 앉아 있습니다. 흰색으로 보이는 형태를 알 수 없는 괴상한 생명체로 보이는 저 모양은 달리의 옆 얼굴을 형상화해서 그렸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죽어있는 나뭇가지 위에 걸려져 있는 시계. 익숙한 시계라는 물건이 왜 익숙하지 않은 장소에 놓여 있는 걸까요? 시계는 왜 원래 벽에 걸려 있잖아요. 나뭇가지에 걸려 있는 이유가 있는 걸까요? 자, 우리는 태어나서 나이가 들어갑니다. 아이는 어른이 되고 어른은 노인이 되죠. 식물은 자라나고 사람의 피부에는 주름살이 생깁니다. 이렇게 생각해 보면 시간은 흘러가는 거죠. 하지만 시간은 보이지 않습니다. 보이지 않는다는 거는요, 우리가 느낄 뿐이지 형태를 추정할 수 없다는 뜻입니다. 시간의 흔적들로 분명 시간은 존재하는 것을 알 수 있으나 실체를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에게 종이를 주고 시간을 그려보세요 라고 한다면 어떻게 그리시겠어요?
아마 열의 아홉은 시계라는 형태를 그릴 겁니다. 시계가 발명이 되고 시침과 분침이 움직이면서 시간이 흘러가는 모습을 표현할 수 있게 된 거죠. 달리는 형태가 없는 개념인 시간을 금속의 틀 안에 가두어둔 시계라는 존재로 표현을 했습니다. 시계가 생김으로 인해서 이제 시간은 시계 속에 갇힌 존재가 됩니다. 어릴 적에 달리는 죽은 형이 달리 본인으로 환생했다고 믿었어요. 달리가 태어나기 전에 죽은 형이 있는데 형의 이름을 달리에게 붙여준 거죠. 평생을 자신의 존재의 가치를 증명하면서 살았다고 합니다. 달리의 그림에 등장하는 다양한 의미들은 본인의 존재 가치를 증명하기 위한 다양한 상징적인 메타포로 활용이 됩니다. 달리는 단단한 금속 안에 갇혀있는 시간의 영속성을 흐물거리는 시계의 형태로 만들었습니다. 흘러내리는 까망베르 치즈 같은 흐물거리는 시계의 형태는 시간의 영원함을 상징합니다. 붉은색 시계 위에는 개미떼가, 흐물거리는 시계 위엔 파리가 앉아 있습니다. 달리의 그림에 자주 등장하는 개미와 파리는 금속의 부식과 소멸, 죽음에 대한 강박과 불안을 상징합니다. 흘러내리는 시계와 다양한 메타포를 통해 달리는 지워지지 않는 기억 속에 있는 시간의 무의미함을 나타내고자 했음이 아닐까요? 달리는 꿈속 무의식의 세계를 현실의 세계로 끌고 왔어요. 분명 꿈은 무의식의 세계, 형태가 없이 각자의 상상 속에 존재합니다. 그런데 이렇게나 세밀하고 사실적인 생동감 있는 그림으로 보여진다면 꿈인지 현실인지 분간하기 힘들어지죠. 초현실주의는 이처럼 꿈과 현실의 경계를 모호하게 만듭니다. 생각하는 그대로 현실이 되고 현실은 다시 꿈으로 바뀌는 겁니다. 1900년대 유럽은 혼란의 시대였어요. 세계 1차 대전, 2차 대전 당시 유럽은 폐허가 되고 사람들의 내면엔 전쟁으로 인한 상실감이 자리 잡습니다. 끔찍한 현실을 극복하기 위한 예술들이 꽃피우는 시기이기도 하죠. 지그문트 프로이트가 꿈의 해석이라고 하는 정신분석학적 무의식 이론을 세상에 내놓습니다. 꿈이나 무의식적인 상태 또는 그와 비슷한 상황에서 비롯된 사고의 연상작용은 전쟁의 폐허를 딛고 일어서는 초현실주의자들의 영감이 됩니다. 초현실주의자들의 대표 앙드레 브르통을 필두로 초현실주의자들은 프로이트의 무의식의 세계에 영향을 받아 꿈과 무의식의 세계를 예술적 환영으로 표현하기 시작합니다.
초현실주의를 표현하기 위해 고안된 기법이 바로 dépaysement과 déformation. Dépaysement은 낯설게 하기, déformation은 형태의 왜곡을 뜻합니다. 시계를 보세요. 시계는 금속의 물질로 둘러싸여 있는 딱딱한 형태입니다. 시계 속에 들어있는 시간은 형태가 없는 영속적인 개념이죠. 형태를 꿰뚫는 본질을 알리고자 시계의 형태를 왜곡시켜 내재된 시간의 영속적인 상징성을 드러내줍니다. Dépaysement, 낯설게 하기 기법은 익숙한 사물이 전혀 익숙하지 않은 장소에 놓여있는 낯설은 이미지를 만들어냅니다. 르네마그리트, 이 그림 익숙하시죠? 중절모를 쓴 신사가 하늘에 둥둥 떠 있습니다. 신사의 얼굴이 사과로 가려져 있기도 하고 신사의 얼굴 위에 파이프나 비둘기가 놓여 있기도 합니다. 공중에 바위가 둥둥 떠다니기도 하고요. 익숙한 곳에 놓여 있어야 할 대상이 전혀 익숙하지 않은 장소에 놓임으로 인해서 우리는 낯설음을 느낍니다. Déformation은 형태의 왜곡을 뜻해요. 시계가 흐물흐물 거리는 모습, 신사의 얼굴이 풍선처럼 빵빵하게 부풀어지기도 합니다. 형태의 왜곡을 통해서 형태가 가지고 있는 내재되어 있는 상징성을 드러내주는 거죠. Dépaysement과 déformation, 초현실주의 기법은 일상적인 사물을 비현실적인 상황에 배치하여 이전에 없던 새로운 이미지를 만들어냅니다. 무의식의 세계, 내가 꾸는 꿈, 여러분들 내면 속에 억압되어 있는 무의식, 마음속에 생각나는 주제를 dépaysement과 déformation으로 표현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초현실주의의 dépaysement과 déformation을 디자인적 관점으로 풀어나가는 방법이 궁금하시다면 다음 영상을 참고해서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